인생의 목적은 끊임없는 전진이다. 용기는 죽음을 죽인다. 그때 용기는 이렇게 말한다. 이것이 삶이던가. 그렇다면 다시 한번. 마음의 온도를 더하다 가온입니다. 오늘은 어떤 하루를 보내셨나요? 저는 요새 날씨가 봄이 슬슬 머리를 살짝 내밀기 시작하는 것 같아서 괜스레 다가오는 날이 기다려지는 그런 설레이는 하루를 보낸 것 같습니다. 오늘이 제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오늘 가져온 책은 바로 이 책, 곁에 두고 읽는 니체라는 책입니다. 제가 정말 존경하고 좋아하는 선배님 한 분이 계세요. 그분이 항상 저에게 하는 얘기가 있는데 바로 이 철학을 좀 공부하라는 얘기였습니다. 생각하는 힘을 길러줄 뿐만 아니라 삶에 약간의 낭만을 가져다 줄 거라며 꼭 좀 읽어보라고 하셨죠. 의도적으로라도 철학책을 읽어보려 했는데 동양 철학은 흥미가 가는 책들이 몇 권 있었어요. 근데 이 서양 철학은 나오는 이름이나 단어들도 낯설고 어려워서인지 쉽게 손이 가질 않더라고요. 그런데 그 중에 딱 한 권, 단어들이 참 마음에 와서 콕콕 박히는 그런 책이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이 책이에요. 곁에 두고 읽는 니체. 한 2년 전쯤 읽고 가끔 들여다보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제가 가장 낭만이 필요할 때, 그리고 자극제가 필요할 때 읽어보는 부분들을 여러분에게 공유해드리고자 가져와 봤습니다. 먼저 낭만이 필요할 때 제가 읽는 부분을 읽어드려 보려 해요. 편안한 마음으로 한번 가볍게 들어주세요. 욕망의 우물에 덮개를 덮지 마라. 욕망이 삶의 기쁨을 구가하는 일임에도 그것을 부정하는 그리스도교는 오히려 인간성을 파괴하는 억지를 부리는 것이다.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바베트의 만찬이라는 영화가 있다. 덴마크 여성 작가 아이작 디네센의 동명소설을 같은 나라 출신 영화감독 가브리엘 악셀이 연출한 영화로 1987년에 아카데미 외국어 영화상을 받았다. 아이작 디네센은 아웃 오브 아프리카를 쓴 카렌 블릭센의 필명으로 동양에서는 비교적 덜 알려져 있지만 1954년 어니스트 헤밍웨이가 노벨 문학상을 받고 나서 언론에 이렇게 말함으로써 유명해졌다. 이 상은 내가 아니라 다음 세 사람, 칼 샌드버그, 버나드 베렉슨, 그리고 아름다운 작가 아이작 디네센이 받았어야 했다. 영화 바베트의 만찬의 무대는 19세기 후반 덴마크 서부 해안의 가난하고 외진 마을로 그곳에 목사인 아버지와 마르티네와 필리파라는 두 자매가 살고 있었다. 아버지는 평생 그곳에서 마을 사람들의 신실한 신앙생활을 이끈 목회자이자 정신적인 지도자였다. 하지만 목사가 죽고 나자 마을 사람들은 하나둘 교회를 떠나갔고 그나마 남은 늙은 신도들도 서로 시기하고 다투는 일이 잦아졌다. 그럼에도 자매는 아버지를 대신해 가난한 신도들을 살뜰히 살피며 살아간다. 젊은 시절에 언니 마르티네는 잘생긴 청년 장교 로렌스의 사랑을 받았고 아름다운 목소리를 지닌 동생 필리파는 잠깐 그녀를 가르쳤던 프랑스 성악가 파팽에 대한 추억을 가슴 깊이 묻어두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자매에게 바베트라는 프랑스 여인이 파팽의 편지를 들고 찾아온다. 그녀를 가정부로 받아달라는 부탁의 편지였다. 자매는 파리 코뮌의 혼란 와중에 남편과 아들을 한꺼번에 잃고 오갈 데 없는 신세가 된 그녀를 받아들이고 바베트는 자매를 정성껏 도우며 함께 지낸다. 자신의 과거를 입에 올리는 일이 없는 그녀는 처음엔 모든 이들의 경계 대상이었지만 곧 알뜰한 살림솜씨와 성실한 품성으로 자매와 마을 사람들의 신뢰를 얻게 되고 점차 그들의 삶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돼간다.
그들과 함께 생활한 지 10여 년이 지난 어느 날, 바베트는 1만 프랑짜리 복권에 당첨되는 행운의 주인공이 된다. 자매를 비롯한 마을 사람들은 바베트가 그 돈을 들고 다시 도시로 나갈 것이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바베트는 자매의 아버지인 목사의 100번째 탄생일을 기념하기 위해 그 돈으로 완벽한 프랑스식 만찬을 차리게 해달라고 자매에게 청한다. 금욕적인 생활을 고수해온 두 자매는 호화롭고 사치스러운 프랑스식 만찬에 대해 거부감을 갖고 있었으나 마지못해 바베트의 간청을 들어준다. 아버지의 생일날 과연 어떤 음식이 등장할지 알 수 없어 걱정하는 자매를 위해 마을 사람들은 식탁에 아무리 이상한 요리가 나와도 한마디도 하지 않기로 맹세한다. 한편 젊은 시절 마르티네를 짝사랑했던 로렌스가 이제는 중년의 장군이 되어 그 지역에 살았던 숙모와 함께 만찬에 초대된다. 그날 저녁 마을 사람들이 촛불을 밝힌 식탁에 둘러앉은 가운데 그들 앞에는 한때 프랑스에서 일류 요리사로 명성이 높았던 바베트가 혼신을 기울여 차린 만찬이 놓인다. 프랑스 군대의 장군으로서 궁정생활에 익숙한 로렌스는 능숙하게 요리를 먹으며 환상적인 맛에 대해 칭찬을 쏟아내지만 마을 사람들은 요리에 대해서는 아무 말도 하지 않기로 약속했기에 묵묵히 먹기만 한다. 하지만 먹고 마실수록 그들 사이에 사랑과 온기가 퍼져나가고 이윽고 인생 최고의 만찬을 경험한 사람들은 천상의 빛과 같은 은혜로움을 느끼게 된다. 바베트로 인해 그동안의 반목과 미움, 질투 등에서 벗어나 서로 사랑하는 마음을 되찾게 된 것이다. 영화를 보면서 인간다운 욕망을 철저히 차단하고 늙고 병든 마을 사람들을 벗하며 살아가는 자매를 보면서 아름다움과 동시에 안타까움을 느끼게 된다. 중세 가톨릭도 그랬지만 청교도적 생활에서는 더더욱 엄격한 금기들을 정해놓고 이에 철저히 따를 것을 요구했는데 자매는 여기에 묵묵히 순응하며 일생을 보내고 있었던 것이다. 우리와는 너무도 다른 삶을 살아가는 자매의 모습에 연민이 솟는 것은 나뿐이었을까?
욕망해야 삶의 감옥으로부터 해방된다. 중세 가톨릭은 신도들의 금기사항으로 7가지 죄의 근원을 꼽았다. 여기에 교만, 인색, 질투, 분노, 음욕, 탐욕, 나태가 포함되는데 이런 행위들이 또 다른 죄를 불러일으켜 인간을 지옥으로 이끈다고 보았다. 니체가 반기를 든 것은 바로 이 대목이다. 그는 욕망이야말로 삶이라는 감옥으로부터 우리를 해방시키는 가장 원초적 요소라고 보았기 때문에 가톨릭의 금기사항을 인간성을 말살하는 억압이라고 주장했다. 나는 그리스도교인이 아니기 때문에 7가지 대죄에 깊은 지식은 없지만 이런 말을 들을 때면 이따금 그리스도교에 대단히 남성적인 신이 군림하고 있어 신도들에게 저것도 안 되고 이것도 안 된다며 야단치는 이미지를 떠올리게 된다. 왜 이렇게 중세 가톨릭은 사람들에게 금지하는 게 많았을까? 예를 들어 철죄종 중에 음욕이 있다. 이처럼 성욕을 무조건 안 된다고 부정하면 성에 접근하기를 두려워하는 겁쟁이가 되기 쉽다. 이는 수도나 가스의 밸브를 단단히 잠가버리는 것과 같아서 어쩌다 한번 수도꼭지를 틀더라도 에너지를 제대로 발산할 수가 없다. 물론 성욕이라는 에너지를 다루는 데는 주의를 기울여야겠지만 무턱대고 금지하기만 하면 언젠가는 잘못된 방향으로 폭발하게 된다. 청소년들에게 무조건 성에 대한 호기심을 차단했다가 자칫 엉뚱하게 분출되는 경우가 생기는 것은 이 때문일 것이다. 제대로 제어하기만 한다면 성을 포함해서 욕망하는 일 자체가 생명력의 원천이 된다는 것이 니체의 주장이었다. 춤추는 몸처럼 생명을 마음껏 연소시키는 일이 행복과 이어진다면 중세 가톨릭이 고집하는 도덕률은 생명력의 바탕을 굳게 닫아버리는 것이 된다고 니체는 비판했다. 그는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에서 이렇게 썼다. 욕망이 삶의 기쁨을 구가하는 일임에도 그것을 부정하는 그리스도교는 오히려 인간성을 파괴하는 억지를 부리는 것이다.
창조도 성욕도 모두 적극적인 의욕이다. 두 가지 모두 인간 삶의 근원이 되는 활력의 우물에서 길어내는 것이다. 그러니 욕망의 우물에 덮개를 덮지 말고 오히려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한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욕망의 우물에 덮개를 덮지 마라. 어떻게 들으셨나요? 여러분도 한번 나에게 물어봐 보면 어떨까요? 넌 지금 뭐가 가장 하고 싶니? 하고요. 저는 지금 이 녹화를 끝내고 나면 이어폰을 꼽고 바닥에 두꺼운 이불을 깐 다음 음악을 크게 틀고 신나게 움직여보려 합니다. 그냥 제 기분이 그러고 싶다고 하면 그러라고 해주고 또 내가 너무 움츠러들어 있다면 물어봐 주세요. 너 지금 뭐가 제일 하고 싶니? 대답하면 꼭 들어주시고 물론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선에서여야겠죠. 그렇게 조금은 풀어진 제 마음에 나도 모르게 생기는 약간의 여유나 즐거움을 즐겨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제가 삶에 낭만이 필요할 때 읽어보는 부분이었어요. 이제 두 번째로 제가 자극제가 필요할 때 읽는 부분을 들려드리려 합니다. 소제목은 인생의 목적은 끊임없는 전진이다 입니다. 그럼 들려드릴게요. 인생의 목적은 끊임없는 전진이다. 용기는 죽음을 죽인다. 그때 용기는 이렇게 말한다. 이것이 삶이던가. 그렇다면 다시 한번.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인생은 살만한 가치가 있는가? 니체는 지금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은 예전에 행한 것의 반복에 지나지 않는다면서 그렇게 세상의 모든 것이 윤회한다고 생각하면 예전에는 알 수 없었던 삶의 굉장한 이면을 발견할 수 있다고 했다. 니체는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해서 주인공인 차라투스트라가 영원히 반복되는 삶의 무서움을 알고 난 후에 그것을 견디면서 현재를 후회 없이 살아야 한다는 사실을 깨닫는 과정을 보여준다.
결론 부분에서 니체는 내세에서의 행복 따위는 기대하지 말고 지금 이 순간에 생명의 불씨를 최대한 지피며 살라고 말한다. 이것이 바로 저 유명한 니체의 영겁회귀 사상이다. 니체의 영겁회귀 사상에는 현재의 삶에 실수가 있어도 그리고 실패를 해도 여전히 주어진 운명에 당당히 맞서라는 격려가 녹아들어 있다. 이를 뒷받침하는 이야기가 바로 프랑스 작가 알베르 카뮈의 철학적 에세이 시지포스의 신화이다. 이 책의 첫 문장은 이렇다. 단 한 가지 참으로 중대한 철학적 문제가 있다. 그것은 자살이다. 인생은 살만한 가치가 있는가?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코린토스 왕 시시포스는 제우스를 속인 죄로 바위 덩어리를 산꼭대기로 굴려 올리는 벌을 받게 된다. 겨우 바위가 봉우리에 다다르면 곧장 까마득한 산 아래로 떨어져 버린다. 그러면 시지포스는 다시 처음부터 바위를 산 위로 옮겨야 한다. 그 무의미한 일을 영겁의 세월을 견디며 반복하는 것이 그에게 주어진 벌이었다. 제우스는 왜 시지포스에게 이런 벌을 내렸을까? 제우스는 인간인 시지포스가 감히 신을 능멸한 죄를 물으며 신과 인간 사이에 놓인 엄중한 질서를 가르치고 싶었던 것이다. 하지만 시지포스는 애원하거나 참회하지 않고 제우스의 징벌을 묵묵히 받아들인다. 바위가 굴러떨어지면 다시 밀어올리고 굴러떨어지면 또다시 밀어올리고. 차라리 죽음을 선택할 수도 있는 상황에서 시지포스는 그 무의미한 행위를 쉬지 않고 반복함으로써 절대자에게 결코 굴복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준다. 그것은 오로지 인간이기에 할 수 있는 일이었다. 영원한 생명을 부여받은 신들로서는 감히 생각도 할 수 없는 일. 그것은 바로 삶에 대한 강한 애착이었다. 인생은 과연 살만한 가치가 있는 것인가? 라는 물음에 온몸으로 답하는 시지포스의 행위는 어떤 면에서 보면 숭고하기까지 하다. 어떤 곤경에도 자신의 삶을 열심히 기어이 살아내는 불굴의 의지는 인간이 신에게 내놓을 수 있는 유일한 무기다.
그렇기에 시지포스는 자신의 운명을 묵묵히 짊어짐으로써 결과의 무의미함을 절차의 충실함으로 전환시켰던 것이다. 이런 일은 내가 할 짓이 아니다. 나한테는 무의미하다며 처음부터 포기하지 않고 과정에 전력을 다함으로써 자신의 존재 이유를 찾아낸다면 어떻게 될까? 발단이나 결말이 아니라 과정이라는 시점에서 상황을 파악하면 모든 일이 전혀 다르게 보인다. 카뮈가 시지포스를 통해 주목한 사실도 바로 이것이었다. 현재를 충실히 산다는 것의 중요한 의미 말이다. 그때 만약 아버지의 회사가 망하지 않았더라면 지금까지 부자로 살았을 텐데. 그때 만약 부모님이 이혼하지 않았더라면 지금 나는 누구보다 행복할 텐데. 이런 식으로의 삶의 부정적인 요소에 사로잡힌 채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다. 하지만 현재라는 시간을 살면서 과거 어느 시점에 아무리 가정법을 대입한다 해도 나아질 것은 아무것도 없다. 그 부모 밑에서 내가 태어나서 현재의 나와 이어지는 것을 부정할 수 없기 때문이다. 니체는 얼토당토 않게 되지도 않을 일에 집착해서 책임을 회피하기보다는 지금 이 순간에 자기 자신을 똑바로 응시하라고 말한다. 현재를 나의 신념과 이상으로 꽉 채우고 살아가는 것에서 삶의 의미를 찾으라는 니체의 말에서 산 꼭대기를 향해 바위를 굴러올리는 행위를 무한 반복하는 시지포스의 땀냄새가 난다. 용기는 죽음조차도 죽인다. 니체는 당신이 지금 하고 있는 일에 특별한 의미가 있다고 섣불리 말하지 않았다. 그는 또한 지금은 운이 없을 뿐으로 당신은 지금보다 더 나아질 수 있다. 또 다른 세계가 있을지 모르니 본래의 당신을 찾는 여행을 떠나보라. 이같이 청년들에게 어딘가에 있을 그 무엇이라는 기대감을 주는 걸 좋아하지 않았다. 그렇게 말하는 것은 내세에 무엇인가 있으니 현세는 어찌 되든 상관없다는 그리스도교적 생각과 똑같다고 보았기 때문이다.
우리는 누구나 따분함, 권태감, 불안감과 싸운다. 그렇기에 내가 지금 하는 일은 일을 하는 것 자체로 어느 정도 의미가 있을 거야 라고 믿거나 내가 하는 일은 비록 대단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현재에 최선을 다하자라고 받아들이며 충실하게 살아가는 편이 좋다. 이 세상에 행복한 운명이 보장되어 있기 때문에 살아가는 인간은 없다. 따라서 마냥 푸념을 늘어놓거나 타인을 비방하거나 상처 주면서 자신의 존재감을 찾으려 한다면 그것은 도저히 빠져나올 수 없는 함정에 빠지는 것과 같다. 니체는 우리가 그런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경고하면서 당당히 얼굴을 들고 앞으로 나아갈 각오를 하라고 했다. 무엇보다 기계 없는 인간을 싫어했던 그는 이렇게 말했다. 인생의 목적은 끊임없는 전진이다. 먼 곳으로 향해야 하는 배가 풍파 없이 조용히 갈 수만은 없다. 풍파는 늘 전진하는 사람의 벗이다. 니체는 높은 곳을 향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은 결코 헛된 일이 아니라며 청년들을 다독였다. 그때 필요한 것이 바로 용기다. 용기가 없으면 아무리 큰 목표를 가지고 노력을 해도 모래성을 쌓는 것처럼 금세 허물어진다. 니체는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해서 진정한 용기는 인간을 죽음 앞에서도 당당하게 한다며 말했다. 용기는 죽음을 죽인다. 그때 용기는 이렇게 말한다. 이것이 삶이던가. 그렇다면 다시 한번. 하지만 아무리 이렇게 되뇌며 몇 번이나 자신을 다잡아도 시지포스의 신화에서처럼 어떤 일을 영원히 반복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대개의 사람들은 이쯤에서 포기하고 다시는 같은 일에 도전하고 싶어지지 않기 마련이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시지포스처럼 똑같은 일이 무한 반복되는 경우는 거의 없다. 설사 똑같은 패턴이 반복된다고 해도 조금씩 다르게 보이는 것이 우리의 삶이다. 그렇기에 다른 결과가 나올지 모르니 다시 한번 해보자고 결심하고 행동한다면 또 다른 미래가 찾아올 것이다. 이것이 바로 현재에 몰입해야 할 이유다.
별다른 생각 없이 멍하니 보내버린 시간은 그저 바람이 스쳐가듯 막연히 지나가 버린다. 반면 어떤 일에 철저히 몰두한 적이 있는 사람은 그 순간에 시간 감각을 기억한다. 온 마음을 집중해서 이것밖에 없다며 반복 작업에 쏟아부은 시간은 내면에 깊이 파고든 감각으로 남기 때문이다. 이것이 침잠 감각이다. 이런 감각을 가지고 일에 깊이 빠져들면 외견만 보는 사람들한테는 절대 보이지 않는 세세한 것들이 눈에 들어오게 된다. 몰입의 기쁨은 혼자 힘으로 지금 자기 앞에 놓인 현재라는 시간에 모든 것을 거는 사람들이 가장 소중히 여기는 즐거움임을 잊지 마라. 이것이 삶이던가. 그렇다면 다시 한번. 이렇게 말한 니체는 이런 용기 있는 결단이야말로 인생을 바꾸는 계기를 만들어낸다며 이렇게 덧붙였다. 지금의 삶을 다시 한번 완전히 똑같이 살아도 좋다는 마음으로 살아라. 당신은 지금 그렇게 살고 있는가? 네, 어떻게 들으셨나요? 오늘 읽어드리는 부분은 여기까지입니다. 방금 읽어드린 부분은 제가 자극제가 필요할 때, 가령 슬럼프가 왔을 때 읽는 부분입니다. 제목이 인생의 목적은 끊임없는 전진이다 였죠. 평소 현실에서의 제 좌우명은 그래서 순간에 최선을 다하자입니다. 지금 주어진 순간이 비록 마음에 들지 않거나 아니면 약간은 불만이 있을 때 그렇더라도 일단은 최선을 다하고 보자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그런 순간들이 쌓여서 제 미래에 아주 약간의 자산이 되어 있어 주리라 믿기 때문입니다. 또 그 부분이 마음에 들었어요. 마지막 부분에 나왔던 내용이었고요. 여기였는데. 네. 지금의 삶을 다시 한번 완전히 똑같이 살아도 좋다는 마음으로 살아라.
삶에 대한 애착을 얘기하는 부분이었어요. 제 삶은 누가 대신 살아주지도 않을 거고 저만큼 누군가 저를 알아주지도 않는 것 같아요. 제가 가장 제 삶은 존중해주고 사랑해줘야 하는데 그 방법 중 하나가 자꾸 자꾸 전진해 나가는 것, 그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런 용기가 이따금 필요해질 때 이 부분을 다시 반복해서 읽곤 합니다. 마치 세뇌시키려는 듯이요. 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약간의 낭만이 전해지셨을지 모르겠네요. 조금은 가볍고 편안하게 오늘 이야기가 들리셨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또 좋은 이야기 들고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마음의 온도를 더하다 가온이었습니다.